정형외과 전문의 위찬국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이고요. 동대문구 제기동에서 제기동정형외과 운영하고 있는 위찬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촬영한다고 이렇게 좀 멋내고 오긴 했는데 <laughs> 굉장히 편안하게 환자들 있는 편이에요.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아들같이 사위같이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기동 정형외과는 이름 그대로 1호선 제기동역 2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제기동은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전통시장 중에 하나인 경동시장으로 갈 수 있는 지하철역인데요. 보통 그래서 경동시장 다니시는 어르신들, 근처에 사시는 지역 주민분들 많이 진료 봐드리고 있습니다.
네, 경동시장에 그 스타벅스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 한 번도 못 가봤는데 한번 가봐야겠어요.
네. 멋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는데요.
네.
스타벅스 예전에 그 영화관을 스타벅스로 바꿔가지고 생각보다 멋집니다.
네.
한번 가보십시오.
네.
네.
경동시장의 명물 스타벅스 경동시장 제기동정형외과. 여러분 코스입니다.
맞습니다.
꼭 가세요.
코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즘에 흑백요리사에서 엄청 유명해진 안동집이라고 있어요.
네. 네. 아, 이모카세.
이모카세 맞습니다.
네.
네.
오, 핫플인데요?
그 집이 사실 제가 점심 먹으러 한 번씩 나가서 맛있게 먹던 집이었는데 방송 탄 이후로 제가 갈 수가 없습니다.
네. 나만 알던 맛집이었는데.
네. 오시는 김에 그쪽도 한번 들러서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형외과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정형외과 하면 보통 뼈 부러졌을 때 가는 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자, 정형외과 어떤 과인가요?
네, 맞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정형외과 하면 뼈가 부러졌을 때 뼈를 맞춰주고 기부스하고 또는 수술하고 이런 과로 알고 계시는데요. 요즘에는 정형외과 비슷한 진료를 하는 병원들이 많이 생겼어요. 흔히 이제 통증 클리닉으로 알고 계시는 마취통증의학과 의원들과 재활의학과, 그거 말고도 이제 특별 과를 하지 않고도 비슷한 통증 치료들을 하는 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 뼈와 근육, 인대, 힘줄 같은 근골격계에 생기는 모든 질환을 정형외과에서 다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그런 곳들에 문제가 생겼다 싶으면 정형외과에 오시면 됩니다.
아니, 내가 아직 50이 안 됐는데 오십견이라니. 어떤 질환인가요?
오십견 환자분들이.